오늘은 유튜브 영상을 하나 보다가 거기에 나온 내용이 좀 공감이 가서 거기에 대해서 제 의견을 한번 붙여볼까 해서 녹음을 하게 됐습니다. 한 3년 정도 전인가요? 후년 말이었던 것 같아요. 요때 녹화된 영상이고, 주식은 감으로 하는 거다. 그래서 이게 제목이 굉장히 좀 어그로성인 경향이 있어서 사실은 원래 저희 성향이라면 아마 안 봤을 텐데, 제가 굉장히 익숙한 반가운 위원님의 얼굴이 나와서 그분이 이제는 박사님이라고 불리기도 하던데, 하여튼 이분이 반가워서 아, 이분이라면 한번 얘기를 들어보고 싶다 해가지고 보게 됐습니다. 거기서 이제 주로 얘기했던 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주식은 감으로 하는 거고, 두 번째, 각각 방식이 다른데 그 자기만의 방식을 찾아야 되고, 세 번째, 경제 예측은 아무도 못한다. 3년 연속으로 맞춘 사람 없다. 경제 예측 쓸모없다. 뭐 이런 얘기였는데, 요 얘기들에 대해서 저의 경험이나 제가 생각하는 바들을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주식은 감으로 하는 거다. 이게 어떤 의미인가 쭉 들어보니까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감이라는 게 90% 이상은 실패하는데 나머지 10%가 어떻게 하나 봤더니 자기만의 감을 가지고 있더라. 근데 그게 내가 이렇게 때려 맞추는 한두 번 해봤더니 좀 여기에 좀 소질이 있네 이런 느낌이 아니라 훈련된 감이라는 거죠. 처음에는 공부도 필요 없고 뭐 이렇게 얘기하시길래 좀 저게 무슨 말인가 했더니 자기만의 방식으로 훈련된 감, 그게 데이트레이든 간에 아니면 뭐 장투 하시는 분, 아니면 뭐 모멘텀 투자도 있고 가치 투자도 있고 뭐 다양하죠. 이 방식이 또 이게 세부적으로 나누면 정말 수십 가지 수백 가지입니다. 그래서 자기만의 방식으로 훈련된 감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요게 차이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만의 감이라는 게 이게 무슨 말인가 좀 사람들이 와닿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분은 이제 요리에 비유를 하셨어요. 적절한 저는 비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요리 레시피를 알려줘도 사실 그거를 그대로 따라해도 굉장히 숙달된 사람, 그리고 굉장히 입맛이 좋고 감이 좋은 사람을 따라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주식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그걸 통해서 또 계속 발전을 시켜서 자기만의 감을 만드는 거다라는 건데, 제가 다른 방식으로 얘기를 해보자면 이게 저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버핏도 그런 얘기를 했고 멍거도 얘기하고 주식을 좀 했다는 거장들은 하나같이 말을 합니다. 타고나는 부분이 제일 많다. 그래서 얘기를 할 때 옛날에는 temper라고 했나요? 기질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됐었는데, 기질하고 굉장히 관련이 높고 자기가 어떤 기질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고 그거를 발전해 나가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자기들하고 비슷한 방식을 하려면 한 3분 얘기해보면 안다 뭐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저도 약간 동의하는 부분입니다. 각자 자기만의 방식이 있어요. 결국에는 제가 전에도 말했죠. 지금으로 보면 한 7년 됐나요? 7년, 8년 친구들 모임을 한 3가지 정도를 해가면서 가르쳐줘 봤고 최근에도 한 몇 년간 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르쳐주는 모임을 하다 보면 처음에는 이제 백지인 친구들에게도 이렇게 다 알려줬는데, 그래서 분명히 백지니까 내가 가치 투자를 좀 알려주면 이 친구들도 가치 투자를 지향하지 않을까, 나와 비슷하게 투자하지 않을까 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이 사람들이 이제 어느 정도 프레젠테이션 할 수 있고 어느 정도 자기가 투자를 직접 수행할 수 있을 때 돼서 보니까 결국 하는 방식은 다 다르더라. 이게 제가 깨달은 점입니다. 실험을 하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다 잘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 이걸 하게 됐었는데 결국에는 다 다른 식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질이 다 다르다라는 걸 그때 깨달았어요. 그래서 아무리 가르쳐줘도 자기만의 방식, 자기가 타고난 성격대로 하는 거죠. 그래서 그 감이라는 게 좀 구술해보자면 어떤 거냐면요. 이제 사람들이 제일 궁금한 게 이거잖아요. 언제 사야 하고 언제 Sell 해야 되는가. 요게 궁금한데 저도 항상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공학도였고 수학적으로 아무래도 이렇게 이과 계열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제일 궁금했던 게 뭐 PER로 해야 될지 PBR로 해야 될지, 옛날에 ROIC 이런 거 공부도 해보고 DCF 모델도 쓰고 RIM도 쓰고 Sum of Parts도 쓰고 별별 방식을 다 해봤는데, 이 수치적으로 접근하는 게 저는 제가 느끼기에는 사실은 이거는 후행 작업입니다. 후행 작업. 내가 정말 제대로 생각하고 있나라는 거를 이제 그냥 증명하기 위한 수단에 불과하고요. 이건 온전히 저희 생각입니다. 다 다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만의 방식에는 그래요. 증명하는 거고, 사실은 먼저 이건 싸구나 하는 감이 먼저 옵니다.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보면 황당하죠. 이 가치 투자를 얘기하는 채널에서 감을 얘기하다니. 근데 저도 위원님 의견에 굉장히 동의하는 게, 이게 어떤 딱 먼저 아 이게 싸다는 느낌이 먼저 오는 거예요. 분위기라는 게 인더스트리 분위기도 있고, 그 다음에 투자자들의 분위기도 있고, 그 다음에 차트를 받는 차트가, 그걸 제가 뭐 차트를 별 모양 뭐 이런 거 공부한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 흐름상 아 이 부분에서는 굉장히 싸겠네 라는 먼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뉴스 플로우를 보고 인더스트리를 보고 하다가 이 회사가 어느 정도, 물론 이제 제가 이제 좋아하는 유니버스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해자를 갖추거나 뭐 비즈니스 모델이 제가 인정하는 회사들이, 그래서 그 회사들이 어떤 어려움을 실제로 최근에는 어떤 경험을 하고 있는지를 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PER, PBR 혹은 다양한 가치 분석을 해가지고 아 내가 정말 바르게 생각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계속 검증해가면서, 그리고 이걸 또 한 번에 덥석 사지는 않아요. 감이 아무리 왔다 해도 무슨 신 내리는 게 아닌데 제가 틀릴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씩 사가면서 회사와 친해지는 기간을 드립니다. 분명히 오랜 기간 봤어요. 예를 들면 제가 저번에도 말했죠. 한 종목 10년 넘게 보고 있는 게 있다. 아직도 제가 사지 못했습니다. 올해 내년이면 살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는데 그 가격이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봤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이제 내 스스로 확신을 다지는다는 의미에서 시간이 좀 필요해요. 저는 그렇습니다. 종목을 사면 한 번에 사지 않고 조금 산 다음에 이 회사와 친해지는 시간을 드려요. 친해지는 시간을 드린 다음에 계속 시간을 쌓아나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확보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뭐 그런 질문도 하더라고요. 물타기가 맞냐 불타기가 맞냐.
저는 이 두 가지 용어 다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물을 탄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저는 내려가고 있는 구간을 그냥 좋아하는 것 뿐입니다. 내려가고 있는 구간에는 일단은 사자는 사람의 경쟁이 적죠. 그러니까 제가 살 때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친해지는 기간 동안 걱정할 게 없어요. 물론 이러다가도 다른 트리거에 의해서 이렇게 올라가기도 하지만 전반적으로 회사가 안 좋은 국면에 있을 때는 이렇게 계속 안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친해지면서 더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IR과 굉장히 친해질 수 있어요. 왜냐? 그때는 전화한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하고 좀 편하게 경쟁하지 않으면서 연락을 취할 수 있고, 그러니까 싸게도 사지만 연락도 쉽게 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어려운 시기를 이분과 같이 이겨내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분하고 굉장히 친밀하게 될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좀 약간 이야기가 샜는데 어쨌든 이런 감이 먼저 오고 검증을 하고 그 다음에 친해진 다음에 산다. 저는 그렇습니다. 그런 얘기고, 두 번째는 방식이 다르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얘기했었죠. 종교 같은 거라고. 불교, 천주교, 기독교 크게 이런 종교들이 있잖아요. 그럼 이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 다 세계관이 다르듯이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이 안에서도 분파가 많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 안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제가 이제 있었던 회사 중에 하나에서 어떤 사람이 3,000원에 산 거를 1,000원인가 뭐 7,000원에 팔았다. 예를 들면. 그러면은 같은 가치 투자니까 이거에 대해서 동의를 똑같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사람이 팔고 나서 1만 원에 사가지고 5만 원에 파는 사람도 있더라. 그러니까 이게 되게 방식이 다 다른 거죠. 어떤 거는 역발상이고 어떤 거는 모멘텀이고 뭐 어찌됐든 간에 가치 투자라고 크게 포괄되고 있지만 각자 방식은 굉장히 다릅니다. 사람의 성격이 다 다르듯이 투자는 각자 다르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하지만 제 채널에서 말하는 건 오로지 그냥 제가 생각하는 그냥 저만의 방식이고요. 방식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자기 성격을 먼저 인지하고 아까 말했듯이 첫 번째 말했던 감, 내가 감이 있느냐, 첫 번째 이게 중요하죠. 감이 있느냐, 감이 없으면 제가 말했죠. 인덱스 투자하고 아니면 간접 투자 하든지, 감이 있다 그러면 나는 어떤 분파냐, 내가 어디에 속해야 되는 거냐. 그래서 이제 책들을 좀 읽어보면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볼게요. 첫 번째 질문, 감이 있냐? Yes, No, 인덱스 투자, 간접 투자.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yes, 내가 감이 좀 있는 것 같아. 그럼 나는 어느 분파냐? 책을 읽어야겠죠. 어느 분파냐? 그 분파별로 보고 이 분파별로 본 다음에 이 분파에서 이제 자기가 디벨롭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각자 자기 방식으로 돈을 벌면 되는 겁니다. 투자라는 게 3,000원에 파는 사람이 있고 사는 사람이 있듯이 각자의 의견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돌아가죠. 똑같은 의견이면은 사고 팔고가 되겠습니까? 각자 다르게 생각하니까 사고가 있고 팔고가 있는 건데 그걸 갖다가 아, 내 방식이 맞다. 요즘에 유행하는 게 그거죠. 장기 long-term. 나는 무조건 long-term. 그래서 이제 BR 하죠. 조금만 매매를 하면 뭐 48이다. 이런 사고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뭐 하나가 옳은 거 없고 각자의 방식이 있는 거기 때문에 자기가 물론 감이 있다는 전제하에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때 그 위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90% 이상이 실패하기 때문에 내가 과연 90%에 속하지 않는가를 고민해보고, 아니다. 자, 인덱스 간접투자. 그리고 맞다. 그러면 감을 개발해서 자기만의 방식을 개발한 다음에 그 방식을 계속 추구해 나가면 자기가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적은 돈으로 한번 연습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제가 그런 말도 합니다. 편집자가 지금 배우고 있는데 이 친구가 이제 처음에 배우기 시작한 게 2021년이네요. 요렇게 됐는데 이 친구가 궁금해하길래 얘기를 했습니다. 아, 지금부터 2030년까지는 그냥 배운다고 생각해라. 물론 중간중간에 우연히 돈을 벌 수 있겠지만 네가 돈을 버는 시기는 이 뒤에 다음 사이클이 새로 크게 한번 왔을 때 그때부터 진정하게 돈을 버는 거지, 이전에 돈을 버는 것 같아도 돈을 버는 것 같지가 않다. 사실 그래서 돈을 버는 데 집착하기보다 자기 실력을 쓰는 데 집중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 왜 그러냐, 재무제표 보고 투자를 좀 하고 뭐 이런 거야 한 3년이면 해요. 근데 사이클을 다 경험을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 사이클을 경험하는 건 생각보다 오래 걸립니다. 내가 옳았는지는 한 몇 년이 지나봐야 알 수 있어요. 내가 틀렸는지도 몇 년이 지나봐야 알 수 있습니다. 그것도 물론 꾸준히 반복해서 내가 고민을 한다는 전제 하에서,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배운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돈을 벌려고 해야겠죠. 마지막으로 이제 이분이 얘기하신 게, 이분이 이코노미스트이기 때문에 사실은 <laughs> 이 얘기를 하시는 게 좀 아이러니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경제 예측은 3번이죠. 경제 예측은 쓸모없다. 아무도 못 맞춘다. 3년 연속을 맞춘 사람은 아무도 없더라. 그래서 얘기하시기를, 아, 이거는 사실 저도 동의합니다. 이 얘기가 왜 동의하냐, 여러분도 알잖아요. 2019년에 주식을 하고 있었던 사람들이라면 2020년에 코로나 올 거라고 생각했나요? 아무도 몰랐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1, 2년은 좀 가시성이 있어 보여요. 사람들이 항상. 아까 그 녹화도 2019년 12월에 했기 때문에 사실 요때 또 이제 의견을 구하니까 아마 의견을 구해서 예측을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러저럴 거다 얘기하셨지만 코로나 뭐 온다는 거 누가 알겠습니까? 사실 옛날 영상들을 보고 하시면 예측이란 게 얼마나 의미가 없는지를 알게 되실 겁니다. 저도 요때 주식을 하고 있었고 그 전에도 주식을 하고 있었는데 뭐 이게 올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물론 어떻게 운이 좋게 내 직감과 이어질 수는 있겠지만 이 감이라는 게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기업을 분석하고 이게 싼지 안 싼지를 형성하는, 나의 어떤 투자관을 형성하는 데는 감이라는 게 중요하지만 맞출 수 없는 걸 맞추려고 하면 안 돼요. 맞출 수 없는 게 뭐냐? 경제 예측입니다. 매크로 라고 부르는 거죠. 왜냐? 너무 많은 요소가 기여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를 들어 주식시장이 1%가 빠졌다. 근데 그게 미중 갈등이다. 미중 갈등 때문이다. 그 당시는 그런 게 많았기 때문에.
그렇게 기사가 나가지만 과연 정말로 모든 요소가 미중 갈등 때문이냐 이거죠. 사실 기업 실적이 안 좋았을 수도 있고 다른 요소들이 많이 개입이 될 수 있잖아요. 그날 따라 어떤 기관이 청산을 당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건데 그거를 갖다가 매번 어떤 해석을 후행적으로 내놓으니까 그게 마치 어떤 투자에 굉장히 필수적인 요소인 것처럼 생각을 하게 되는데 굉장히 이게 잘못된 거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유튜브에서도 사실 영상을 제작하기가 소재로서는 사실 이슈를 말하는 게 좋아요. 제가 만약에 정말로 진지하게 유튜브로 돈을 벌 생각이다 했으면 이슈 유튜버가 됐겠죠. 왜냐? 얘기하기 좋고 검색당하기 좋고 노출되기 좋고 그 다음에 말을 끊임없이 만들 수 있고 후행적으로 얘기만 하면 되니까요. 근데 사실 이게 말은 하기 좋지만 이유는 항상 후행적으로 붙는 거기 때문에 그걸 미리 예측한다, 뭐 어떻게 될 거다 말은 하기 좋죠. 근데 그게 과연 투자에 의미 있느냐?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확률을 굉장히 높여야 되는 게 투자인데 이런 예측을 하기 시작하면 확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에 집중하고 그 기업이 어떻게 될 건지 감을 키워서 투자를 하는 게 낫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자면, 자, 오늘 오랜만에 그 반가운 분이 <laughs> 나오셔서 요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자, 첫 번째, 감이 있어야 한다. 근데 그 말이 무슨 말인지는 이제 제가 녹음에 따라서 이해를 하시죠. 그리고 각각 방식이 다르다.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각자 인정해주고 자기만의 방식으로 하면 된다. 내 방식이 뭔지 모르겠다. 간접 투자하면 됩니다. 간접 투자하는 게 나아요. 직접 투자 해가지고 좋은 결과 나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투자는 아무나 다 해가지고 다 같이 와 이거 한번 벌어보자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각자 정말 냉정한 세계이기 때문에 냉정하게 생각하고 그냥 아 이거 내가 좀 못할 만한 거다. 우리 포커판에 가서 돈 벌 거라고 생각 다들 안 하잖아요. 뭐 카지노 가서 내가 돈 벌 거다 생각 안 하고 가볍게 그냥 한 100불 가져가서 뭐 한번 놀아보자 이런 거지, 내가 저기서 돈 한번 따보자 이런 사람 있나요? 있을 수도 있지만 거의 잘 못 따죠. 지속적으로 따는 건 그 사람이 감이 있는 겁니다. 뭐 요리사처럼 요리사, 포커 플레이어 다양하게 각자의 감이 있고 각자가 적합한 일이 있잖아요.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투자가 진입장벽이 낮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 나도 할 수 있고 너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이미지도 많이 생성이 되잖아요, 미디어에서. 그렇지만 그렇지 않아요. 누구에게나 다 맞는 방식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좀 안 맞다, 간접 투자, 이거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경제예측은 쓸모없고, 그렇기 때문에 경제예측에 골몰하지 말고 그런 거 보는 건 저도 재미로 많이 보거든요. 아 무슨 일이 일어났나 그거 궁금하죠. 그렇지만 그게 투자하고는 상관이 없다. 뭐 여기서 그 영상에서는 이제 마늘 한 스푼이라고 <laughs> 얘기를 하셨는데, 요리를 치자면 마늘 한 스푼이라고 얘기하셨는데, 어쨌든 저는 사실 마늘 한 스푼보다도 더 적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무 의미, 유의미하지 않다. 그래서 사실 예전에 제가 투자를 한다 그러면 이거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뭐, 아, 그래서 이번에 어떻게 될 것 같아? 저는 몰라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는 그냥 말합니다. 아, 나는 그거 모르겠는데.
그리고 투자를 한다 그러면 이제 또 이런 것도 있죠. 종목이 다양하잖아요. 뭐 2000 몇 개. 그럼 제가 좋아하지 않는 300, 400개 유니버스 외에는 안 봐요. 그런데 제가 못 들어본 주식을 가져와서 이거 어떤지 얘기해 좀 해줘. 알 수 없습니다. 물론 하루 보면 알 수 있겠지만 제가 이런 거죠. 뭐 이거는 제가 다음에 또 다른 얘기를 해드릴게요. 매매에 대해서는 관여하기 좀 힘들다는 얘기를 제가 얘기해드리고 싶은데 어쨌든 이렇게 요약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한번 주지해 보시면서 주식을 할지 안 할지, 그리고 안 한다면 인덱스를 할지 간접 투자를 할지 뭐 이런 고민도 해보시고 그런 게 좀 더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